이 피의자한테 현금 수거 일을 시켰는데 이 피의자가 현금을 수거 후 자기가 이제 먹고 튀었다고 해야 되나요?
네.
먹튀를 한.
네.
뛰는 놈들이 나는 놈이 있다고 아주 사기 쳐먹은 돈을 다시 사기 쳐먹는, 자기네 신분이 명확하다. 이 돈을 가로채지 않겠다. 더 이상 먹튀를 하지 않는다는 인증을 받고요.
저는 일에 있어서 준수사항을 다 듣고 이해를 했고 일 도중에 자금 횡령을 하면 민형사상 본인이 모든 책임을 지겠습니다.
사기 혐의로 체포합니다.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체포적부심 청구할 수 있고.
네, 체포영장이에요. 사기, 사기 혐의로 사기 혐의 체포영장을 체포한 거예요. 남양주시에서 육백만 원 받았잖아요. 예, 보이스피싱인 거 알고 받았죠?
네.
먹튀했죠, 그거 다. 예, 인정하네.